자, 이 학년 오 점 삼 일차 함수의 그래프와 절편 기초 기르기 함께 풀겠습니다. 자, 먼저 절편이다라는 것은 x 절편과 뭐가 있다 했지? y 절편 두 개 있지? 그래서 일차 함수에서 y는 ax 플러스 b가 일차 함수이고 요 b가 뭐야? y 절편. 그다음에 요 v, ab 있지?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x 절편, a는 뭐라 그랬지? 그렇지, 기울기다 그랬지. 요 세 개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함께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직선 엘엠엔의 x절편과 y절편 구하시오. 자, 이 직선 L이 x축과 만나는 점, 이걸 x절편이라 그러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마이너스 삼. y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 y절편 얼마? 그렇지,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번 직선 M이 x축과 만나는 점, 이게 x절편 마이너스 이, y축과 만나는 점 y절편 마이너스 사. 직선 N이 x축과 만나는 점 x절편, x축 여기 있지? 플러스 이, y축과 만나는 점 y절편 어디니? 여기 있지? 얼마야? 플러스 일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일차 함수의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 y절편을 구하는 게 아니야. x절편은 뭐였지? 마이너스 a분의 b고 뒤에 있는 b야, 알았지? 그래서 다시 x절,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 y절편은 그냥 b, 알았지? 일차 함수 뭐야? Y는 ax 플러스 b고 ab. 그래서 x절편은 마이너스 a가 오, b가 삼이지? 그러니까 오분의 삼. y절편은 그냥 얼마? 삼. 그 다음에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마이너스 a가 이만큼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 y, b가 사. 그래서 마이너스 두 개니까 일단 플러스가 되고요. 그다음에 우리는 분자 나누기 분모잖아. 사 나누기 뭐야? 삼분의 이 해주면은 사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가 되지. 이분의 삼. 약분돼서 얼마? 이, 삼은 육이 되겠지. 그래서 x절편 육이다 해주면 되고, y절편은 이거 못 구하면 안 돼. 얼마야? 뒤에 있는 거 사가 y절편. 그 다음에 x절편 뭐라고? 마이너스 a분의 b야. 마이너스 a가 얼마? 그렇지, 삼. B가 얼마? 마이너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약분돼서 일, x절편. 그 다음에 y절편 요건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얼마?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칠 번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 x절편 공식이 뭐라고? 마이너스 a분의 b야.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얼마? 마이너스 이, b가 얼마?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하나, 둘, 세 개니까 홀수개니까 그렇지, 마이너스 약분돼서 삼. 그 다음에 y절편 얼마? 마이너스 육 하면 되겠죠. 다음 팔 번 a가 얼마? 마이너스 일이야. B가 얼마? 이가 되고, 그래서 x절편 뭐라고? 어, 마이너스 a분의 b야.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 b가 이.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일분의 이, 일 안 쓰니까 이, y x절편. 그 다음에 y절편 틀리면 안 돼. 얼마? 뒤에 있는 거 플러스 이가 y절편이다. 그 다음에 x절편 a가 얼마? 이, b가 얼마? 사. 그래서 y절편 먼저 하자. 뒤에 있는 거 y절편. 그 다음에 x절편은 뭐라고? 마이너스 a분의 b야. 마이너스 a가 얼마? 이, b가 플러스 사. 마이너스 한 개니까 마이너스 약분시켜서 마이너스 이, 예, x절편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절편 뜻이 뭐야? x축과 만나는 점 마이너스 이 여기 있지? y절편 y축과 만나는 점 y축 위에 있어. 요거 연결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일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뒤에 붙어있는 게 y절편 얼마? 이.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야. 요게 마이너스 a, 요게, 요게 a, 요게 b라고 지금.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b가 이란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되고, 일단은 항상 분자 나누기 분모 잊어먹지 마. 이 나누기 삼분의 일. 나누기는 뭐로 바뀌지? 그렇지. 곱하기 역수 일분의 삼에서 얼마야? 육. 그래서 x절편이 어, 육이 되는 거야. 잊어먹지 마. 음. 그래서 x절편 육 여기 있지. 오른쪽에 x축 위에 y절편 이 y축 위에 있어. 알았지? 이 두 점을 연결해 준 거 쭉 연결하니까 어, 직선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예, 수고하셨습니다.